양털 양털 부드러운 양털 뚜뚜루.
양가 양가 부드러운 양가 사과 양가 유라 양가
네, 반갑습니다. 예토입니다. 오늘은 섬지대 편이고요. 어, 일 편 바로 다음에 녹화한 거 아니냐 싶을 수 있는데 맞습니다. <laughs> 그럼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까요? 섬지대에 있는 한야 도성만 봐도 우리나라 건축물의 냄새가 물씬 나죠. 일단 한야마을의 설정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이온의 일족은 북부 산악지대에서 양악평의 침공을 피해 머나먼 섬으로 이주하여 한야성을 건설했다고 합니다. 북부 산악지대 하면 또 고락촌이 떠오르는데 고락촌도 한국을 모티브로 만들었잖아요. 한국을 모티브로 삼은 고락촌에 사는 일족인 고윤, 고윤 일족들이 이쪽까지 이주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들은 잃어버린 전투력을 되찾기 위해 토착 부족민들의 전투 방식을 접목시켜 강력한 궁수 직업인 사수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한야성은 섬의 남쪽 끝에 위치하고 있어 잘 알려지지 않은 지역이지만 언제든지 양악평이 침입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방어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야성은 원래 건설 중이었다가 삭제된 후에 완공되어 재추가된 배경 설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옛 군복, 그리고 전통 한국 건축물에서 모티브를 얻었으며 조선 후기의 모습을 반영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또한 과거 다보탑을 닮은 탑과 여기, 여기 경복궁 군정전을 연상케 하는 건물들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한야성 대신에 한국 배경의 동대문이라는 맵이 추가될 예정이었는데 고락촌이 나오면서 무산이 되었다고 하고요. 비지엠도 중간에 한번 바뀌었다고 합니다. 사수가 처음 업데이트 됐을 때는 청음관이랑 한야성 중에 시작 지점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그때 저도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일반 마물만 사냥하더라도 속성석이 나와가지고 상점에 칠만 전씩 팔아가지고 돈을 벌 때였죠. 그때까지만 해도 사수 전직을 하려고 이쪽에 유저들이 많았는데 개편이 되고 사라지고 패치가 되면서 이제는 양악평의 침공용 맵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아니면 일퀘라던가. 그래서 여기 일퀘가 백이십 대에 굉장히 용이하거든요. 백이십부터 한 백사십까지는 저도 여기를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여기 서쪽으로 가서 맵 하나만 더 가면 초원 격전지가 나오는데 여기 옷을 자세히 보면 양악평 군대와 한야 군대가 서로 죽지도 않는데 주구창창 몇 년, 몇십 년째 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쟁터 뭐 죽는 소리, 앓는 소리가 나는데 뭐 저희한테 뭐 딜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laughs> 왜 있나, 의미 없는 맵이긴 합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한야 초원이 펼쳐지죠. 야, 이 브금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금인데 토착민들이 사냥하던 지역으로 많은 동식물들이 존재하고 있었으나 요괴의 영향으로 현재는 요기를 머금은 식물들과 요괴가 되어버린 마물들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맵도 예전에는 엄청 넓었는데 패치로 다 잘렸다고 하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박박 모여있는 느낌이 납니다. 가장 낮은 게 악액기였을걸요? 풍성한 꼬리털을 드랍을 하네요. 풍성한 꼬리털. 품질이 우수하여 고급 붓을 만드는 데 사용된다. 악액기의 털로 만든 붓은 최고급으로 귀족들만이 사용한다. 그 다음 니코. 니코는 눈알이 안 나오고 리본이 나오는 굉장히 그 숙녀의 눈알을 지켜주는 그런 마물입니다. 붉은 머리 장식, 니코의 머리 장식. 동네 시장에서 아무도 모르게 없어진 붉은 머리 장식. 어, 숨어가지고 니코가 스리슬쩍 한 건가 봅니다. 그 다음은 조악귀였나? 그지? 조악귀 맞아. 음, 붉은 발톱. 피에 물들어 붉게 변한 발톱, 매우 날카롭다. 발톱에는 독이 있어 조심히 다뤄야 한다 라고 합니다. 얘가 아마 그걸걸요? 날고 싶었던 사람인데 요괴가 되면 날 수 있다 이렇게 꼬드겨가지고 요괴가 됐는데 사람들이 천대시하고 막 어? 혐오해가지고 빡쳐버린 그런 마무리일 겁니다. 이제 옆으로 다시 넘어가가지고 이쪽으로 갈 수 있었나? 한야 선착장. 여기서 바로 타면은 한야해안. 아, 여기서 옆에 청야강 사공한테 얘기를 하면은 청야강 갔었나? 그럴걸요? 양털 중독녀? 양털 양털 부드러운 양털 뚜뚜루. I love 양털, you love 양털, we love 양털. <laughs> 어? 승승이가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아무튼 이곳도 넓은 맵인데 죄다 축약된 맵이죠. 이곳은 원래 축약되기 전에는 양악평의 침공을 대비한 훈련소를 건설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축소되기 이전에는 한야 해안 나루터가 있었고 남부 산림지대 귀곡촌으로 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귀곡촌으로 갔었구나. 지금 그 자리가 바뀐 곳이 곧 나옵니다. 일단 얘네들 먼저 잡을까요? 문요, 문요 날개, 문요 날개를 드랍을 하고 얇고 반짝거리는 날개, 매우 가벼우면서도 견고하여 새로운 소재로 각광받고 있다 라고 합니다. 그 다음 파모귀, 파모귀 파편을 드랍을 하고요. 물컹거리고 끈적거리는 액체 덩어리, 냄새가 고약하다. 그 다음 마지막 마무리 폐귀. 굴 껍질을 드랍을 하고요. 폐귀의 껍질은 갈아서 약재로 쓰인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복용하면 좋다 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볼 맵은 한야 해안 훈련장인데 원래 여기가 한야 해안 선착장이 있었다고 하고요. 지금은 양악평의 침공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게 원래 양악평이 침공했던 곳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막 어? 노획을 했나? 뭐 해가지고 훈련소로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실제 양악평 침공 때 이렇게 비슷한 맵이 나오죠. 지금은 피격 패치가 돼가지고 이걸 연습 하나 만하긴 해요. 원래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맞으면 피격 돼가지고 뒤로 떨어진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의미 없죠. 그리고 화염의 방. 요건 좀 아플지도? 아픈가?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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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픈데? 나 죽겠다. 어머, 뭐라라? 어, 생각보다 아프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사 대기소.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오는, 나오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 동과, 동곽이, 동동이? 어, 동갑이랑 동동이입니다. 뭔가 딱 봐도 갑옷이 입은 애가 갑이겠죠? 동갑이. 그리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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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는 동동이일 거예요. 와우. 뭔가 나오긴 해요. 먹어보면 일단 동동이가 주는 게 나무 막대, 무기를 만들기 위해 깎은 노송나무 막대의 파편, 그리고 동동이가 구리 파편, 부서져버린 구리강판의 파편. 진짜 별거 없는 설정이네요. <laughs> 그렇게 이번 섬지대 편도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음 편은 조금 더 길겠죠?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바.